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다음 값이 성립할 때 물어봤습니다. 요거 통분하면 알파 바 베타, 그 다음에 베타 플러스 알파 바 이렇게 되겠네요. 이렇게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요 놈의 값이 뭔지 물어봤고, 지금 알고 있는 게 요 놈인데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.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 바 복소수의 성질이 물어보고 있죠. 요 놈이 마이너스 i라 했는데 요 놈 전체에다가 바를 취하면 이렇게 어떻게 됩니까? 요 놈은 알파 바가 되고, 맞지? 플러스 베타 바의 바니까 다시 베타가 되겠지. 요래 되는 거죠. 그 놈은 마이너스 i의 켤레 복소수는 플러스 i가 됩니다. 이렇게 허수 부분 부호 반대니까 아, 요래 될 것이고, 마찬가지로 알파 베타 복소수의 성질이죠. 그 놈이 지금 일인데 그 놈 전체에다가 켤레 복소수를 취해버리면 요 놈은 알파 베타 알파 바 베타가 될 것이고, 일의 켤레 복소수는 그냥 일입니다. 허수 부분 없으니까 요래 되는 상태니까 대입해주면 되겠죠. 분모는 일이 될 것이고 분자가 여기에 들어갈 거니까 i, 즉 일분의 i니까 i가 되겠네. 답 사 번 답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